감사합니다. 오, 약간 콘서트 하는 기분 드는데? 여수에서 콘서트를 한 게 아마 소극장 공연 때죠? 그죠? 그때 여수 공연이 있었던 것 같은데 여수분인데 제 공연 보신 분 있나요? 그래요? 그게 몇 년 전이에요? 벌써 삼, 사 년? 그죠? 이천십구 년. 그러니까 코로나가 와가지고, 예, 그렇게 조용할 때 올바른 말을 하시면 들려요. 근데 그러면 못 알아들어요. 예. 아까 오른쪽 앞에 계신 분이 한 말 못 알아들었어요. 이천십구 년은 들렸어요. 예. 자, 어, 빨리 저 코로나가 좀 아직 완벽하게 끝난 게 아니니까 빨리 정리가 돼서 다시 한번 소극장 공연으로 이렇게 많은 곳을 다니는 걸 내년에는 꼭 하고 싶습니다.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. 얼마 전에 그, 예, 제가 유튜브에서 국밥만 먹진 않거든요. 선후배님들과 같이, 같이 음악을 많이 했는데 그 공연을 조, 조그맣진 않구나. 구월 초에 장충체육관에서 공연을 했는데 아마 운이 좋으면 그 영상을 공중파 티비에서 어, 저 크리스마스쯤에 방영을 해볼까라고 하고 있습니다. 예. 어, 유튜브 진짜 전 유튜브 아, 무슨 에스엔에스가 아예 안 할 사람이었는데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벌써 칠십구 년생이고 마흔네 살입니다. 우, 이제 웃기죠? 네. 내년이면 반 구십 살이 되는데 많은 걸 해내기도 했지만 많은 게 큰일 났다라는 생각도 들고 주변에 친구들 보면 막 애들이 많이 크고 막 그런데 저는 유튜브만 계속 크고 있으니까 <laughs> 그만큼 중요합니다. 우리 자식 유튜브에게 구독을 눌러주세요. 네. 그 뭐 조금만 더 얘기하면요. 목도 좀 쉴 겸. 아, 그리고 이제 여수 예전에 왔다가 광주 갔다가 뭐 어디 치고 서울 가서 마무리 스케줄하고 자고 그랬거든요. 이제 몸이 알아요. 서울에 딱 가면 너 이동 많이 했지? 오케이 하면서 몸이 막 참, 앉아서 이동하는데 왜 힘들까? 그래서 오늘 아, 참 바보처럼 서울역으로 갔어요. 뭔가 헷갈려서 케이티엑스를 그랬더니 용산역 가는 택시 안에서 기사님이 서울역에 호남선 없습니다. 그래서 뭔가 홀려가지고 오늘 또 돌아갈 생각하니까 먹먹한데 그만큼 오늘 아 자고 갈 수가 없어요. 내일 또 일이 있어가지고. 네.
망망포차 가고 싶습니다. 예. 그리고 맛집은 다 한 아홉 시면 다 뜨만. 예, 그죠? 여덟 시 반, 여기는 막 너무 평화로운 다른 나라 같아요. 그냥 서울에 가면 막, 막 지지고 볶고 싸우고 토하고 있고 막 이러거든요. 근데 여기는 그냥, 그러니까 제가 아까 우리 여기 친한 헤어 스타일리스트가 서울에서 청담에서 일하다가 여수에서 샵을 차리고 이제 해요. 그래서 그 친구한테 헤어 메이크업을 했는데 이호 헤어 살롱이라고 여기 근처입니다. 근데 제가 그랬어요. 야, 여기는 사랑이 깊어지겠다. 그럼 밤에 다른 짓을 할 게 없잖아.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둘이 같이 있는 거지 뭐. 같이. 그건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말이 길었다고 지금 조명에서 깜빡깜빡 거리네요. 자, 이번 노래는 다 같이 부를 수 있는 거리에서를 부르겠습니다.